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유튜브 한라봉. 네, 지금 눈이, 눈과 비가 오고 있고요. 예, 알리발, 예, 자동 와이퍼. 지금 세 시간째 쓰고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. 어, 한국의 전자업체 중에 이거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어, 손목시계에서 블루투스로 싸서 이것을 껐다 켰다 속도까지 조절하는 그 업체 저한테 연락주세요. 이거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이게 다 좋은데 껐다 켰다 하기도 귀찮을 때가 있고, 손목시계 방식으로 해서 블루투스 이거, 이거 벌써 개발했나? 손목시계 겸 껐다 켰다가 무선으로 되는 와이퍼. 크기는 좀 더 작게. 그리고 여름에는 선풍기도 되고, 뭐 여러 가지 돈이 많이 필요하구나. 어쨌든 간에 너무 좋습니다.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말어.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말어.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질 못해 긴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. 허이 허이 허이.